A better world is possible today.
Just another day in the office.
<clears throat>
Our infused sparkling waters are very refreshing.
Hey, let's fuck shit up.
레레레 레레레.
Let's go.
Let's fuck shit up.
자.
Yeah.
겁나 아파. 와.
<laughs>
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뒤로 뛴다 이거.
오케이. 라인 shield 없어.
총알 갈고 있어.
Nice.
리퍼 나옴. <clears throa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hen I mean fuck shit up.
빨리 밀자 그냥.
여기 한 명 더 붙어봐.
어, 3명, 3명. 한 명 더. Please, thank you. 라인 온다. 라인 shield. Shield 없어. 안 돼, 오케이.
어우, 존나 아파.
여기 리퍼, 리퍼. 한 대 리퍼 진짜 딸피.
야, 윈스턴 거기 안 보여.
아,
뭐 하나 있어. 젠야타 저기 위에 있다.
Oh,
소전이랑 같이 있나 보다.
oh,
밀게.
빼빼빼빼.
오. 밀기만 했는데. 오케이. 솔저 궁 있음.
솔저 왼쪽으로 뛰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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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많다.
일로 와.
오케이. 여기?
빼자.
어. 가봐. 솔저 가. 다 잡았어 이거.
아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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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으아야야야. 밀어, 밀어, 밀어. 끌어, 얘들아.
여기 한 명 더 붙어봐. 세 명 붙어. 세 명 붙어 여기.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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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왔다 이거. Heal ban 넣었어 이거. 라마트라. 오케이.
okay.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총알갈. 오케이.
Okay.
오케이, nice.
Okay.
2층 올라간다. 거기 너무 앞이다.
Okay, beautiful.
메이 나옴. 그거 shield 조심해. 라마트라 shield. Heal 안 돼.
나 이쪽 안.
거기 위에 안 보여? 잠깐만. 이거 내가 올라가 있는 게 낫나?
아, 얘 내가, 어, 깜짝이야.
아니, 아니, 괜찮아.
이 새끼 뭐야? 한 대, 한 대. 어, 떨어졌다, 얘.
어?
개꿀.
이 거점에
거점 들어갈게요.
라마트라, 라마트라.
잠깐만, 나도 갇혔어, 나도 갇혔어.
어.
죽이자.
healer 하나야. 우리 조심해.
공 있어요.
요거 여기 피 먹어, 피 먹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씨.
어.
천천히.
이러면 빼도 돼, 빼도 돼.
아.
어이?
Sorry. 못 뺐어. 마오가다.
탱 교환되면 우리가 불리해져. 저기가 빨라서.
마오가요.
젠야타 쏜다. 오케이.
또로롱 2층에 있어요.
잠깐만, 저기.
아.
어너.
아, 궁 1%였는데, 아.
어, 싹까비.
뒤로, 뒤로, 그냥 뒤로 빼. 뒤로 빼. 달려.
도망쳐.
그냥 달려, 달려. 쏘지 말고 달려.
쏠 거야.
우리 왔어요.
오케이.
저 그냥 여기서 공 쓸게요. Soon.
오케이.
Soon.
나 2층 올라갑니다. 저 6퍼 남았어요.
Okay, never mind. I'll save ult. 와, 진짜 아프다.
자, 저 오른쪽 갈게.
아, 나 얘한테 죽네, 내가.
잡았어.
오케이, 초월 빠졌다.
어, 뭐야.
나 healer 잘랐는데.
I was really low.
에이.
Still progress.
에이.
Wow, very nice.
네, 우리 윈스턴 와야 돼.
천천히, 천천히. 거점만 넣어. 거점만 밀어넣어.
윈스턴 와야 돼. 어.
거점만 밀어넣어. 안 밀어도 돼, 이제. 됐어, 됐어. 다 왔다.
오야, 잠깐만.
어, 리퍼 1.
어, 리퍼 1인데.
아, 나 뒤졌다.
나 총알갈, 알갈, 알갈.
아,
마과 1.
모이라. 잡았어, 잡았어.
나 여기 주인 좋아.
very nice.
애들 가운데서.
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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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
이겼다.
제 마무리.
Nice.
Nice.
여기 지금 길이 좋았어.
GG.
밖에서 애들이.
Nice nice.
좋았다.
Nice.
더블 탱.
<laughs> Okay.
자기 파츠 기대한 사람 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캐림.
많이 죽였.
<laughs>
<laughs>
무슨 거? <laughs>
응?
Straight garbage.